너네 한눈에 봐도 딱 알겠다.
어?
고래 두 마리 사이에 등 터지는 새우 한 마리.
예.
등크러쉬 맞지?
야, 니네가, 야, 니네가 우리를 함부로
등크러쉬, 등크러쉬. 세 놈 사이에 크러쉬, 등크러쉬.
야, 무슨 그룹이 뒷짐을 지고 있어?
깐,
너, 너 나이 먹었지 너? 나이 숙였지? 저 나이 숙인 것 같은데요?
당황했다. 당황했다.
와, 야 무슨 그룹이 이러고 얘기하냐? 와, 야 무슨 그룹이 이러고 얘기하냐?
야,
와,
어, 로빈후드다, 로빈후드.
일본 도깨비, 일본 도깨비 아니에요?
몰라. 몰랐는데 이거를 하니까 여기서 울려가지고. 야,
야, 인사 강렬하다 진짜.
니네 우리를 알면 그렇게 함부로 깐죽대지 못할 텐데 우리는 무대
있는 거 다 돼야 될 것 같은데.
아,
중에 한 명이 응급실에 실려가도 전혀 모르는 전설의 댄스 그룹.
어?
설마 등크러쉬야!
어 정말, 어 정말 별로다.
더 등을 보여줘야지.
그럼 증명을 한번 해봐. 자, 방송반 뮤직 큐!
우리는 그 유명한 전설의 등크러쉬.
엉망진창, 엉망진창.